영화를 보는 큰 눈 movie Big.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화 큐레이터 오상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금주의 빅무비는 무려 십오 년 만에 리부트된 액션 어드벤처 영화 툼레이더입니다. 툼레이더의 원작은 라라 크로프트의 모험을 담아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게임 시리즈인데요. 이천일 년과 이천삼 년에 영화화되었고 안젤리나 졸리가 주연을 맡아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새롭게 탄생한 걸 크러쉬 매력의 여전사 라라 크로프트. 지금 만나보시죠.
Stop dancing, start fighting.
평소 뛰어난 운동신경으로 고난도 스포츠를 즐기는 활발한 이십 대 숙녀 라라. 그녀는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며 칠 년 전 행방불명된 고고학자이자 탐험가였던 아버지 리처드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긴 기다림에 지쳐갈 무렵
That was found.
우연히 아버지가 남긴 뜻밖의 유품인 퍼즐 박스를 전달받게 됩니다. 그렇게 그녀는 퍼즐 박스가 지목하는 아버지의 마지막 목적지이자 전설의 섬 야마타이를 찾아 떠나게 되죠.
Lost island of Yamatai. I'm certain this is the place.
아버지와 함께 사라진 선주의 아들이자 일 등 항해사인 루가 라라의 여정에 동행하게 되면서 출발은 순조로웠습니다.
The ancient Yamiko state that within the tomb one must face ascend upon Himiko's final resting place.
하지만 그것도 잠시,
We've lost all control. We need to abandon ship.
그들은 심한 폭풍에 휘말려 난파하게 되죠. 한편 라라보다 한 발 앞서 전설의 섬에 도착해 있던 마티아스 일당. 그들은 죽음의 신 히미코 여왕의 무덤에 봉인된 강력한 어둠의 힘을 찾는 데 혈안입니다. 마침내 성난 파도를 뚫고 어렵게 당도한 전설의 섬에서 라라와 루는 마티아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는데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라라는 실종된 아버지가 히미코 여왕의 무덤을 영원히 봉인하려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Ladies first.
그리고 아버지가 못다한 임무를 완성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숙명임을 깨닫는 그녀는 더욱 강력한 전사의 본능으로 무장하며 위기를 헤쳐갑니다. 과연 라라는 이 섬의 미스터리와 아버지의 죽음에 얽힌 비밀을 풀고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영화 툼레이더의 성공은 라라 크로프트를 누가 연기하느냐에 달려있을 만큼 캐스팅 자체에 세계적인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안젤리나 졸리에 이어서 라라로 낙점된 배우는 바로 알리시아 비칸데르였습니다. 신선한 매력을 선보이는 알리시아 비칸데르와 매력적인 조연들의 라인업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엑스마키나 제이슨 본의 히로인이자 데니쉬 걸로 제팔십팔 회 아카데미 시상식 여우조연상을 수상한 배우 알리시아 비칸데르. 할리우드에서 가장 주목받는 여배우로 등극한 그녀가 툼레이더의 여전사 라라 역을 맡아 다시 한번 영화계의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앞서 안젤리나 졸리가 연기한 원조 라라는 전 세계의 미스터리를 정복하고자 한 야심녀였다면,
Endurance, over there.
알리시아 비칸데르의 라라는 영화 초반 모험이나 싸움이 익숙지 않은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이후 온갖 고초를 겪으며 탐험가로 성장하는 과정이 흥미롭게 펼쳐지죠. 액션이 많은 작품 특성상 신체 단련은 필수였습니다. 칠 개월간 혹독한 트레이닝과 식단 조절을 병행했다는 알리시아 비칸데르. 실제가 맞나 싶게 갈라진 등 근육만 봐도 그 준비 과정이 짐작되죠. 또한 어둠의 힘을 악용하려는 비밀 조직의 행동대장 마티아스 역의 배우 월튼 고긴스. 그의 인상적인 빌런 연기도 주목할 만하고요. 워크래프트 전쟁의 서막, 지오스톰에 이어 툼레이더까지 할리우드에서도 종횡무진 활약 중인 홍콩 배우 오원조가 라라의 모험 동지이자 의리파 항해사 루 역을 맡아 맹활약합니다. 유적 탐험과 극한 생존기의 콜라보, 이천십팔 년 리부트판 툼레이더를 금주의 빅무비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직도 회자되고 있는 안젤리나 졸리의 액션 와이어 점프씬을 잇는 명장면이 이번에도 탄생했을까요? 이 영화의 핫씬 지금 만나보시죠. 영화 툼레이더 속 핫씬. 인간의 발길을 거부하는 전설의 섬 야마타이에서 라라를 위협하는 존재는 악당들뿐만이 아니었죠. 자연 그 자체가 그녀를 맹렬히 공격합니다. 마티아스 일당의 추격을 피해 계곡으로 몸을 던진 라라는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만나게 되는데요. 온 세상을 집어삼킬 듯 거대한 폭포에 빨려 들어가기 일보 직전, 폐 비행정에 매달려 간신히 목숨을 건진 그녀. 하지만 심하게 부식된 기체가 요동치기 시작하며 또 한 번 아슬아슬한 장관이 연출됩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눈에 들어온 낙하산 꾸러미로 탈출에 성공하는 이 장면은 극한의 스릴과 쾌감을 선사함과 동시에 모험왕보다 생존왕에 가까운 여주인공 라라의 캐릭터를 확실히 보여주는 인상적인 장면입니다. 오늘 금주의 빅무비로 소개해드린 툼레이더, B tvi로 즐겁게 감상하시고요. 지금까지 오상진이었습니다.